선물이 또 있네.
즐겁게 쳤어요.
테이프, 테이프 안 뜯어줄게. 이야, 규나 선물이 뭐야? 이게 큰, 뽀로로 큰 거나 한번 열어볼까?
큰 거 뽀로로. 짜잔. 어, 이거 누가 준 거지?
아빠가 한글 읽어볼까? 규나야, 주효민 안녕. 어? 효민이 글 쓸 수 있나 보네? 어. 아니 뭐 엄마가 악필이거나.
누나 생일을 축하한다. 댄스 타임!
춤추세요.
아, 고마워.
뭐라고? 고마워. 어, 아야, 소리 왜 이렇게 크냐? 뭐 망가졌나 보다. 어.
짜잔. 어.
이야. 우와, 뭐야? 글씨 쓸 수 있는 스케치북이네?
스케치북?
응.
뭔데?
스케치북은 글씨 쓸 수 있는 거야. 그림도 그리고. 이따가 여기다 그림 그려볼까? 다 씻고. 그 슬퍼. 응가했어? 규현아, 응가했어요?
내기.
어, 색칠 맞아. 색칠해봐, 규현아.
누나 거야, 이거. 이거 다 누나 거야.
응. 응, 다 누나 거지?
누나 생일도
누나 생일 축하해봐. 누나. 규현아.
뽀뽀뽀.
어, 누나 해봐.
누나.
생일. 어, 규현아.
뽀뽀뽀.
생일 해봐. 생일. 생일.
뽀뽀뽀.
뽀뽀뽀. 여기 뽀뽀뽀. 뽀로로. 생일 해봐. 생일.
네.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규현이 꼭 안아주세요, 누나. 누나 생일 축하해요. 꼭 안아주세요. 뽀뽀. 음, 규, 음.